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사주간명 해보겠습니다. 계해을축, 계해병진. 이제 이 사주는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어, 목을 키우는 수생목을 하는 분인데요. 아, 교사입니다. 학교 선생님이세요. 음, 수화를 팔품으로 이제 보겠습니다. 어, 축월은 이제 그 어, 계수가 당령하고 있는 어, 계절이죠. 그래서 어, 축월에 어, 방합이 있습니다. 방합이 있으니까 이분은 지역이나 환경의 특징을 활용할 수가 있고, 어, 조직에서 또는 음, 자기의 뭐 지연이나 학연이나 이런 어, 그런 환경의 특징을 이득을 볼 수도 있고, 그 환경 안에서 자기가 대인관계를 구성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삼합은 없습니다. 네, 삼합이 없고 또 성충도 없어요. 그래서 이분이 직업적인 아주 전문적인 재능을 계속 꾸준히 상승시키지는 않는다. 직업적 발전을 위해서 막 노심초사 노력하는 건 아니고, 어, 조직 안에서 자기의 지위를 추구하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또한 이제 해자축이라는 방합은 있지만 자축 음양의 배열은 없으니까 아주 뭐 가족이나 주변의 지인들의 많은 도움이 있다, 이렇게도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자축 배열을 갖추지 않았기 때문에 가족이나 주변 지인들의 도움은 별로 없다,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지의 어, 조화를 보면 축월은, 축월의 지지의 조화는 신금 계수의 상생입니다. 이제 지지의 신금 계수의 상생을 하면, 그러면 이제 어, 우수한 그 지식의 어, 지적인 재능에 대한 우수한 유전적 자질을 물려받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 사주는 지금 이제 신금이 드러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축중에 신금이 있으니까 아, 상생이 전혀 안 된다, 이렇게 표현하기는 어렵고요. 또한 이제 수가 많으니까, 예, 수도 하잖아요. 수가 많고 또 병화에 어, 조후가 있으니까 목을 잘 키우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수생목을 충분히 잘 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신금 계수의 상생이 있으면 나라나 또는 뭐, 어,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그런 고유한 지식에 대한 내력을 물려받은 그런 어, 유전적인, 자, 유전적인 자질을 물려받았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게 딱 드러나지는 않지만 어, 수생목을 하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다. 또한 이제 계수가, 천간의 계수는 어떤 상생을 가져야 하냐면요. 신금, 계수, 갑목에 이렇게 상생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이제 신금 계수의 그 상생은 보이지 않죠. 그러니까 이렇게 신금, 계수, 갑목의 상생을 딱 갖추면 굉장히 경쟁력이 있거든요. 근데 신금 계수의 깊이 있는 실력은 이 사주 자체로는 좀 부족하고, 그렇지만 계수 갑목의 활용, 자기의 실력을 발휘하는 것은 어, 훌륭하다. 그러니까 개인적인 실력의 깊이는 조금 어, 부족하지만 개인적인 경쟁력이 뛰어난 건 아니지만 계수 갑목으로 어, 활용하는 것은 충분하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제 이 축월이 계수가 당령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계수 당령은 대개 인성을 기반으로 하는 지식체계가 중요한 환경입니다. 그래서 어, 계수 당령은 이제 신금, 신금을 뭐 축중에 있는 신금으로든 아니면 이렇게 사축, 뭐 사유축으로 용사를 하는 신금으로 그 신금을 기반으로 어, 지식을, 지식체계를 세우는 그런 것이 중요한데, 이분은 이제 신금이 드러나지가 않았잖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신금이 드러나지 않으면 환경에서 아주 실력 있는 인물, 아주 중요한 인물로 인정받는 것은 아닙니다. 대개 이제 축월에 신금 계수의 상생을 이루면 부모나 부모의 유업이나 아니면은 뭐 전통적인 계승, 어떤 전통적인 것을 계승을 해서 자기의 역량을 더욱더 키워가지고 전문성이나 효율성을 높이면서 국가기관에서 근무하거나 뭐 국가기관에 아주 자기의 그 전문 재능 특허를 등록을 하거나 또는 뭐 허가권을 계승하거나 이렇게 국가 자격증, 아주 높은 국가 자격증을 얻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그런 그 신금 계수로 인해서 얼른 어떤 권리를 어, 얻을 수가 있는데, 어, 이 사주는 이제 오행으로 축중에 신금이 어, 사실은 사유축으로 용사를 하지 않았는데도 어, 지적인 전통을 계승을 해서 인본적인 지식체계를 갖추어서 교육에 종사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음, 축중의 신금이 드러나지는 않지만 신금 계수의 상생을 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또한 격으로 말하면 이제 편관격이거든요. 근데 이제 편관격이 근왕하고 비견으로 왕하면 당연히 편인을 쓰거든요. 편재를 제하기 때문에. 그러면 편인을 쓰니까 당연히 축중 신금으로 살인상생을 해서 교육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네, 다시 이제 계수의 어, 환경으로 돌아가서요. 계수가 해자축의 근도 있고 신자진의 근도 있어요. 그래서 해축, 진 이렇게 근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계수가 해자축에 근한다라는 거는 체에 근하였다. 그러면 체에 근하면 이제 해자축에 근하면 환경에서 요구하는 것을 활용해서 자기가 어떤 신분, 지위를 높이려고 하거나, 하거나 대인관계나 아니면 조직의 그런 위세를 활용하거나 결재권, 명령권, 관리권 이런 그 환경에서의 기득권을 얻고자 합니다. 또 계수가 진에 이렇게 어, 어, 용, 용을 두면 용에 근하면 이럴 때는 이제 자기의 장인정신, 전문성, 예, 자기만의 재능, 특허, 지적자산권 이런 것들을 예, 확보를 하려고 그래서 자기의 특기를 발휘하는 그런 생활 방식을 가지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계수가 해자축에 아, 근하고 해자축에 근하고 기토, 계수, 갑목이 상생을 이루면 그러면 이제 지식체계를 바탕으로 교육에 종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은 해중에 갑목이 있기 때문에 지식체계를 바탕으로 교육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진에 용하면서 또한 이제 계수를, 신금 계수를 상생을 하면 어, 기술력과 지식 또는 지적 재산권을 확보하는 그런 삶을, 그런 삶의 방식을 어, 선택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분은 이제 어, 진토가 시지에 있으니까 이분이 어, 학교를 그만, 그러니까 은퇴를 하고 나서도 계속 어떤 어, 직업교육이나 이런 거에 종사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방합을 이루고 있는 거 말씀드렸죠. 자기가 환경에, 조직에 적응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계수 당령의 계수 일간의 환경의 변화를 보았습니다. 궁통을, 궁통의 용을 보겠습니다. 궁통보감에서 추궐 계수는 한기가 가장 추울 때잖아요. 그러니까 하늘도 얼어있고 땅도 얼어있고 땅 밑도 얼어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기가 지극하기 때문에 어, 서, 사지가 얼음이다. 예, 사방이 얼음이다. 그러니까 만물이 피어나서 태평하게 자랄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 마땅히 병화가 해동을 해야 한다라고 하였습니다. 이제 궁, 궁통에 의하면 만일 병화가 아, 시나 뭐 만약에 병화가 영과 시에 투가 나고 그리고 임수가 투가 나고 지지에 무토가 많으면 그러면은 이제 아, 이 수가 태양을 더욱더 빛나게 하는 모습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주의 주인은 반드시 현달하고 어, 명, 명신, 아주 유명한 신하가 된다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근데 이 사주는 병화가 있고 지지에 무토가 있지요. 그런데 임수가 투간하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아주 현달하여 명신이 되지는 않는 것이죠. 또 이제 궁통에서 뭐라고 했냐면, 그런데 무토가 없, 없으면 다른 길로, 다른 길로 가서 직책을 얻는다. 그러니까 병화가 있고 임수가 없으면, 병화가 있고 임수가 없으면 학교에서 공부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근데 이분은 이제 병화가 있고 임수가 없으니까 학교에서 공부하고 가르치는 선생님이다. 그래서 이제 궁통에서의 용은 오로지 병화, 처음에는 병화, 병화가 해동을 해야 하고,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임수, 무토 이렇게 용을 쓰는데, 병화 하나만 있어도 이 축토를 녹여서 수생목을 하는데 충분합니다. 그래서 병화가 있고 어, 임수가 없으면 다른 길로 가서 학교에서 뭐 공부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개 이제 축월에는 동절에는 병화를 뭐 해자축 다 병화를 쓰거든요. 그래서 어, 병화가 아, 용인데, 특히 축월은 병화가 아, 지지에서 또 사화를 얻어야, 지지를 얻어야지 비로소 묘하다. 네, 이 사주가 이제 아, 사화를 사주에서 얻지는 못했지만 계절이, 계절이 이제 남방으로 흐르니까, 동남으로 흘러니까 이 사주는 어, 자기의 지위를 유지하거나 부귀를 지키는데 별로 이렇게 어려움은 없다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공통의 용이 제대로 된 게 하나만 있어도 이 사람이 자기의 생존을 준비하고 그 사회의 쓰임을 준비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격을 보겠습니다. 계수가 축월에 합이 사유축 삼합이 없으니까 축토 자체가 격이니 편관격입니다. 네, 편관격은 살인상생과 재생살해야 합니다. 그럼 이제 편관격에 상신, 식신이 있어요. 식신이 있으니까 편관격의 식신은 자격을 갖춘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인성이 드러나지 않으니까 자격을 갖추고 살인상생이 좀 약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살인상생은 약하고 재생살은 되고 있습니다. 편관격이 살인상생이 된다는 건 특별한 지위를 갖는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재생살은 단순히 직무에 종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교사라는 거는 특별한 지위라기보다 직무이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요, 이제 편관격은 상신은 식신입니다.
기신은 식신의, 상신의 기신은 편인입니다. 그러면 이제 구신이 편재인데 편재는 사주에는 없지만 이렇게 어, 정묘대운의 구신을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정신력이 살아서 자기가 어떤 에, 편관으로서의 지위를 갖추고자 열심히 노력하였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제 어, 자기의 고정적인 가격을 갖추고 있고 항상 아, 자기가 스스로 준비하고 자기가 어, 머무르고 있는 그런 사회에서 필요한 인물이 되려고, 그리고 항상 사회가 필요한 역할을 한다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사주 자체는 편재 구신이 없죠. 그러니까 이 사주 자체가 어, 정묘대운의 뜻을 어, 제대로 뭐 뭔가 했다면 이제 편재 구신 역할을 해서 어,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높은 부가가치, 뭐 우리가 보통 세 배 이상의 부가가치를 어, 준비한다, 그런 부가가치를 얻는 자격을 갖춘다라고 하는데, 뭐 교사는 그런 가치는 아니니까 그런 세 배의 가치를 어, 갖추지는 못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편관, 편관격에 격기신 비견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어, 편관 자체, 편관의 격이 구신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은 음, 구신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어, 경쟁력을 갖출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분이 이제 어, 더 어, 지나면 이제 재생살하고 어, 비견을 제함으로써 어, 지위를 갖출 수도 있다. 교사의 지위는 장학사나 교장선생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